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링입니다.
하이요. 저는 인용입니다.
<laughs> 저희는 예식 잘 끝내고 이제 신혼집 입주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잘 지냈는데 지상. 갑자기 무슨 일이?
잠깐만.
지상.
<laughs> 신혼여행 갔다 와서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지금 세이브 파일이 많아서 제가 카메라를 안 켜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저희 집이 정전됐어요. 건물 전체가 정전이 돼서 지금 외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싸.
오늘 쇠주 한 병만 먹어볼까요?
응, 거기 앉을 거야?
응. 그래요? 여기 맛있다 그래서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와봤습니다. 갑자기 분위기 다이소. 배가 너무 불러서 2차 가기 전에 다이소 쇼핑을 했어요.
다이소는 인정이지.
다이소 여기 안에 지금 엄청 많이 모르겠다. <laughs> 보여주고 싶었는데 실패했음.
뭐?
저는 청포도 맥주를 주문했습니다.
너 방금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할 줄 알아서?
아니야.
바닥에 쓰레기 버리지 마. 맞잖아, 봐봐. 봐봐. 이거 좀 큰 모자야. 그럼 웃어야지. 아, 너무 안 보여.
<laughs> 왜 잘해? 왜 잘해? 지금은 9시 48분이고요. 아직 정전 상태입니다. 비상등 하나가 켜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집에 있는 조명이랑 조명은 다 가지고 왔어요. 사운드 퀴즈쇼 할래?
그래?
인용이가 이거 해보고 싶다 그래서 사운드 퀴즈쇼 해보자.
가수.
마마무. 야호!
정답은 마마무.
무야호!
가요.
미쳐.
또 말해. <laughs> 아니야.
답은 파이어. 노란색 플레이어. 저는 경고했어요. 빠른 것과 서두르는 것은 다르답니다. 아쉽지만 1점을 뺄게요. 춤의 종류.
캉캉?
아니야.
정답은 캉캉. 잘하네요. 빨간색 플레이어. 1점을 얻어요. 계절.
뭐래?
정답은 여름. 어때요? 벌써 두 번이나 버튼을 너무 빨리 눌렀군요. 그리고 정답도 틀렸어요. 한 번만 더 그러면 벌점을 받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악기.
됐다!
들어왔다. 아, 그래서 꺼졌나 보다.
됐다! 불 들어왔습니다.
카운트.
1, 2, 3.
늦은 시간까지 죄송하고요. 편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갑자기 정전 브이로그 끝! 오늘도 잔뜩 쌓여있는 택배. 요거는 이따 돌잔치 갔다 와서 좀 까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선반은 이제 친구가 결혼 선물로 준 선반이고요. 이쪽은 이제 발매트랑 기타 등등입니다. 뭐 샀는지 기억도 안 나네. 나는 문어.
문어. 아니야? 아니야?
김정민 버전 문어. 김장훈 버전 문어.
문어.
<laughs> 짱구 아빠 버전 문어.
아이, 짱구야. 그거는 문화가 아니잖아.
선물을 몇 개를 받아가려고. 자, 한 번 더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도자기 내리시고 주먹 일어나 보세요. 양보하실 거예요? 양보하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한 번 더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 하나 받으시고, 자, 앞에 보시고, 자, 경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엄마 아빠께서 준비하신 선물 모두 나눠드렸고요. 우리 별하나 가족 이제 무대 앞.
여러분, 저는 돌잔치에 갔다 왔고요. 돌잔치에서 이렇게 인형이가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선물도 받아왔어요. 아빠를 절하상을 해가지고 짠! 마스크 세트 선물을 받았습니다. 짠! 저 컬러 마스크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 기회에 컬러 마스크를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그 테이블에 장식돼 있던 꽃인데 거기 있던 플로리스트 분이 포장해서 주셨어요. 테이블에 있는 거 가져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집에 꽃병이 없거든요. 그래서 옆에 다이소 가서 꽃병 하나 사오고 이게 조금 시들 때쯤에는 말려가지고 돌잔치 했던 주인공분들한테 말려서 주려고 합니다. 말려서 달라고 하지 않으셨지만 그냥 <laughs> 제가 이런 걸 좋아해요. 요거 다이소에서 사온 화병인데 1,000원이에요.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얼음이랑 설탕 조금 부어놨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꽃이 오래 간다 그러더라고요. 꽃들을 조금 꼽아놓을게요. 꽃이 향이 없네. 짜잔! 예쁘죠? 이것도 지금 엄청 많이 자랐어요. 이쪽에도 완전 새순이 났거든요. 그리고 나뭇가지들도 여기 보시면 이제 갈라져가지고 이렇게 나뭇가지들도 굵어지고 있어요. 신기해. 이거 하니까 생각났는데 회사에서 지금 프로젝트 같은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회사에서 이제 뭐 가끔 이벤트 하는 것들 만나서 하는 이벤트들 못 하니까 요런 꽃 키우기 이벤트를 회사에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 꽃 종류가 많았는데 저는 요 물망초로 골라봤습니다. 보라색일까? 부케도 보라색이고. 오호. 구성품은 이렇게 그냥 일반 화분 있고요. 안에 토분 있고 화분 받침 있습니다. 화분 받침 넣고 씨앗, 비료. 그래서 이거를 흙을 일단 심고요. 아, 근데 이것도 받은 지 한 일주일 넘었는데 계속 두다가 일단 흙을 이 정도 하면 되나? 좀 더 해야 되나? 좀 꾹 누르면 안 되죠? 잘 모름. 흙냄새. 진짜 제 코딱지보다 조그매. 이거를 일단은 하나를 심고, 어디다 심어줬는지도 모르겠네. 얘인가? 일단 약간 덮어. 짠! 이거는 결혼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 편지도 써있어요. 갬동. 냄새도 완전 제가 좋아하는 냄새. 아마 디퓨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짜잔! 헐, 너무 귀엽다. 예쁘지? 냄새도 너무 좋아. 이 아까 그거 얘를 여기다가 하는 건가 봐. 석고방향제는 요쪽 턴테이블 옆쪽에 자리를 잡았어요. 뭔가 하나 하얀 게 있다고 엄청 화사해 보이네.
맞아.
오늘은 이쪽에다가 수납장을 놓을 겁니다. 저게 뭐죠? 맥주병?
저거 상온에 두려고.
뭘 또 몰래 먹으려고 사다 놓은 거 아닌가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인용이가 이상하게 맨날 여기다가 술병을 놓더라고요. 여기 있는 이제 물건을 치우고 여기다가 놓을 겁니다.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한 것이 있네. 아, 뭐, 그림이. 아이.
왜?
아니야.
왜? 짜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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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오, 딱이군. 딱이군, 딱이야. 여기다가 책을 놔보겠어요. 자, 여기는 단행본이랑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들 대본지, 그리고 아래는 지금은 잘 안 읽는 책들을 놔봤어요. 그리고 짠! 이건 저희 웨딩 앨범이에요. 짠! 보여드릴까요? 이게 메인 사진. 이게 맨 앞장입니다. 짠! 그리고 두 번째 장. 짠! <laughs> 기억이 새록새록. 와, 이거 촬영한 게 11월이거든요. 11월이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4월이 다 간다니 놀랍네요. 짠!
짠! 그리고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요거. 너무나 예쁘게 나왔어요. 저같이 안 나와서 더 예쁘게 나왔어. 그리고 그 다음. 그리고 짜잔! 마지막. 저희 대망의 사원증 사진입니다. 이제 회사에 결혼 소식 알릴 때 이 사진 보여줬더니 다들 기념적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사내 커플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링입니다. 저는 퇴근하고 너무 피곤한데 인형이가 자꾸 택배 언박싱 하자 그래가지고 무거운 몸을 이끌고 아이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빨리 해야 되긴 해요. 갑자기 여름이 된 것처럼 더워가지고 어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잤거든요. 그래서 급 선풍기를 샀습니다. 인형이가 사실 본가에서 선풍기를 가지고 온다고 했는데 그 선풍기가 연두색이라 그래서 <laughs> 제가 그냥 충동적으로 구매를 했어요. 요즘 선풍기도 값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저 이거 12만 원인가? 14만 원? 오! 오, 이거 약간 천군백군 할 때. 야, 잡아줘봐.
아, 이 설명서를 보고 하세요.
<laughs> 원래 안 봐, 그런 거. 이건 당연히 여기에 꼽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걸 꼽으면 2단이고. 어? 이거 불량 아닌가?
왜?
여기 흠집 있어.
아, 나는 괜찮다.
봐봐. 이 정도의 흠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괜찮다.
그냥 쓰자.
반대로.
됐다. 오, 엄청 높은데?
좋아.
내구성 이거. 아, 이거 영 별로네. 뭐야?
아, 이거 안 됐나 봐. 빼서 뭘 해야 되나?
아니? 아니, 이거 부서졌어.
어디가?
하나.
어디? 어? 그러네? 여기 부쉈다, 여기 날개.
이건 교환해야겠다. 포장은 인용이가 해.
나는 반품 접수를 하겠어. 교환. 어쩔 수 없이 선풍기는 교환을 하고요. 나머지 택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짜란! 귀엽죠? 저 발매트가 없어가지고 사봤어요. 짠! 이렇게 찌그러진 강아지를 가로로 놓는 발매트입니다. 뒤쪽에는 미끄럼 방지도 있고 앞에는 단모예요. 이게 또 깊으면 먼지들이 잘 안 빠지는데 단모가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청소기를 돌려도 금방 잘 빠지거든요. 그 다음 이거는 주방 발매트예요. 주방 밑 설거지하는 쪽 밑에다가 발매트를 깔아야 되는데 거기는 아무래도 이제 물이나 음식 같은 걸 하면서 잘 흘리다 보니까 이걸 뭐라고 하더라? 이렇게 퐁신퐁신한 거. 그리고 여기 겉에 닦기 좋은 그런 걸로 사봤습니다. 민무늬는 아니고 이렇게 퐁실퐁실한 그림이 도트로 되어 있고 뒤쪽은 무늬가 없는 거긴 해서 지루하면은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 딱이야. 빨리 이거 봐봐.
나?
어.
오.
딱이지? 그리고 강아지 발매트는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거예요. 귀여워. 이 소리도 강아지 소리 같아. 응. 오늘은 재택근무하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갑자기 박스 언박싱. 4월 13일인데요. 이 택배는 2월 2일 날 온 택배입니다. 짜잔. 이게 뭐냐면 귀엽죠? 이렇게 곰돌이 모양의 그릇입니다. 이게 플라스틱도 있던데 저는 도자기로 된 거 샀어요. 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 볼따구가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나는 회색이고 하나는 갈색이에요. 이건 뭐지? 내가 뭘 샀지? 그라탕 같은 거 해먹을 때. 이거는 그라탕 같은 거 해먹을 때 좋을 것 같아서 딱 한 1, 2인분 사이즈 정도의 그라탕기를 샀습니다. 자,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요플레 먹고 출근할 거예요. 그래놀라를 엄청 고칼로리 같은 걸로 샀거든요. 요 다이제가 들어있는 그래놀라로 샀습니다. 이렇게 다이제가 귀여워. 이제 8시. 아! 일하러 가겠습니다.